직렬 공진의 조건이 뭐였냐면 XL하고 XC가 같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또 한 번 더 풀었으면 오메가 L하고 오메가 C분의 1이 같을 때 직렬 공진이 돼서 이것이 R만의 회로가 되고 임피던스가 최소가 된답니다. 이거 무슨 말인가 풀어볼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Z 임피던스 이렇게 표현하죠. R 더하기 R 더하기 JX가 표현인데 이거 좀 더 풀었으면 R 더하기 J 오메가 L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이죠. 그죠? 이거 J로 묶습니다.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1의 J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이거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 이거 이렇게 이항시킬게요. 그럼 어떻게 돼? 오메가 L 빼기 오메가 C분의 1은 얼마라는 얘기죠? 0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이거 이 소리네요. 이거 집어넣으세요. 이게 얼마라는 얘기예요? 0이죠. 그럼 이거네. R 더하기 0 곱하기 J죠. 그럼 이건 있어 많은 거니까 뭐예요? 결국 임피던스가 지금 뭐만의 회로가 되는 거예요? 저항만 있는 회로가 되는 거고, 결론적으로 지금 임피던스라는 친구는 실수부하고 허수부로 두 가지 값으로 지금 구성이 되는데, 요렇게 허수부 값이 오메가 L하고 오메가 C분의 L하고 같아져서 결론적으로 값이 0으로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허수부가 날아가니까 결론적으로 Z는 최소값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원래 Z는 R 더하기 플러스 알파가 있었는데 이게 허수부였잖아요. 그죠? 근데 이 허수부가 공진 조건에 의해서 날아가니까 Z 값이 지금 Z가 지금 뭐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R이랑 똑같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임피던스, 전체 임피던스 값이 R만 있으니까 최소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소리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